음, 이십 번 문제 보면 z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랬을 때 기역 먼저 보자. z 세제곱 이렇게 됐네. 그러면 z 세제곱 구하려면 일단 z제곱부터 구해야지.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러면 사분의 요거 완전 제곱식 쓰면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그 다음에 루트 삼 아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계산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뭐 z제곱까지 했고 z세제곱 그러면 z제곱에다가 뭐 한 번 더 곱하면 돼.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한 번 더 곱하면 되지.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곱하면 사분의 어떻게 되니? 합차 공식 쓰면 되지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되지. 그치? 마이너스 일의 제곱 쓴 거야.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. 그래서 사분의 마이너스 일 아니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. 그러면 몇이다? 답은 일이다. 기역 맞다. 그 다음에 니은 z 네제곱. 그럼 z 네제곱은 당연히 뭘까? z 세제곱에다 한 번 더 곱하니까 z가 되겠지? 왜냐면 z 세제곱이잖아. 그럼 z 세제곱 일이잖아. 그러니까 z가 되겠지. 그치? z 다섯 제곱 뭐겠어? z제곱에다가 z 세제곱 곱하니까 z제곱이겠지? 그치? 그럼 나는 결국엔 뭐야? z 네제곱이랑 z 다섯 제곱을 더하면 z 더하기 z제곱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. 그럼 z랑 z제곱을 더해보자. 그럼 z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고 z제곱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네. 더해보면 마이너스 일이다. 어? 니은도 맞네. 그 다음에 디귿 한번 보자. 디귿은 zn, z이엔, z삼 엔, z사 엔, z오 엔 다 더했을 때 이게 마이너스 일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는 몇 개냐라고 물어봤네. 그럼 n에도 한번 대입해보자. 엔 일 대입. 그럼 z 플러스 z제곱, z세제곱, z네제곱, z오제곱. 그 다음에 엔 이 대입해보면 육, 칠, 팔, 구, 십, 그치? 지 십까지. 그 다음에 여기 삼 대입해보면 어우, 이거 뭐 한 거야? 여기 잘못 계산했지? 제곱, 네 제곱, 여섯 제곱, 여덟 제곱, 열 제곱이지. 그치? 이 곱하면. 그 다음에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 이렇게 되겠지? 그 다음에 사, 사까지 한번 써볼게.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 이렇게 되겠네. 그럼 한번 봐보자, 얘들아. 이 기역 니은을 왜 줬을지를 생각해봐. 기역 니은 봐봐. Z 세제곱은 일인 거야. 그리고 얘네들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래. 그치? 그러면 봐봐. 얘는 우리가 삼의 배수인 걸 알 수 있지. 삼의 배수. 삼의 배수. 아, 그러면 Z 여섯 제곱도 일일 거 아니야? 그치? 아, 요렇게 위에가 지수가 삼이면, 삼의 배수면 얘가 일이 나오겠네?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합쳐서 줬어. 얘네는 한번 봐보자. Z 네제곱. 그치? Z 네제곱이면 삼으로 나눴을 때 우리가 나머지가 일인 거지. 그치? 그럼 나머지가 일인 거랑 그다음 Z 오제곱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거지. 그럼 그 이인 거랑 나머지가 이인 거랑 합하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. 그치? 그러면 우리가 얘가 삼의 배수인 거랑 삼의 배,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랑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거랑 다 합하면 영이 된다는 소리네. 그치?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럼 이거 문제 한번 다시 가보자. 가보자. 얘 일 나올 거고 얘 뭐 나올 거지? 마이너스 일 나올 거지. 얘 뭐 나올 거지? 마이너스 일 나올 거지. 그치? 그럼 다음 뭐겠어? 마이너스 일이겠지? 그 다음에 얘 한번 봐보자. 얘 뭐 나올 거야? 일 나올 거야. 그럼 얘 보자. 나머지 이인 거지. 삼으로 나눴을 때. 그럼 얘 나머지 일인 거지. 그럼 앞에서 뭐 나올까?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. 그럼 얘는 뭐 나오지? 얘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이일 거고, 그 다음에 얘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일일 거지. 그럼 두 개 더하면 또 뭐 나오겠어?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. 그래서 어? 마이너스 일 나오네. 그치? 그럼 얘 한번 봐보자. 어? 삼의 배수, 삼의 배수, 삼의 배수, 삼의 배수, 삼의 배수 이러니까 뭐겠어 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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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해가지고 오 나오겠네? 어? 이런 건 안 되겠네? 삼의 배수만 이렇게 잔뜩 나오는 건. 그 다음에 이제 사 보면 얘 삼의 배수라서 일, 그 다음에 얘 삼으로 나누면 일, 그 다음에 얘 삼으로 나누면 이 나오고, 그래서 얘 앞에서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얘 삼으로 나누면 일이고 얘 삼으로 나누면 이 나오니까 그럼 또 합해서 마이너스 일, 그럼 얘 또 마이너스 일이네. 어? 이거 뭔가 반복되는 느낌 들지 않아? 그치?
이렇게 지금 돌고 있지? 음. 그래서 어, 얘 나머지 얘가 결국에는 제트 일이랑 똑같고 얘 제트 이랑 똑같고 얘 제트 사랑 똑같고 얘 제트 오랑 똑같아. 그치? 그리고 얘가 제트 삼이랑 똑같고. 그러니까 이게 다시 반복인 거야. 다시 반복. 그러면 어쩔 때만 지금 마이너스 일이 안 된다. 삼의 배수일 때만 안 되네. 얘도 삼, 얘도 삼, 얘도 삼, 얘도 삼, 얘도 삼. 다 삼의 배수 나오니까. 그래서 우리가 요 백 개에서 요 자연수 백 이하의 자연수 백 개에서 삼의 배수인 거 빼야 돼. 삼의 배수 몇 개니? 삼십삼 개지? 그럼 답은 육십칠 개지. 육십칠 개. 육십육 개가 아니라 육십칠 개야. 그래서 답은 삼 번.